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장마철에 모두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인생 레시피 작가 이경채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미학을 삶의 깊이를 적극적 표현 방식을 통해서 심리학적 측면으로 나누겠습니다. 삶의 깊이를 추구하는 것은 개인의 내면적 성장과 의미 있는 삶을 경험하는 데 중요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삶의 깊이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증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나눕니다. 첫 번째로 심층적 자기 성찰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 동기 깊이 탐구하는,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개인은 자신의 진정 자아를 발견하고 삶에 대해서 더 깊은 이해와 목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실존적 심리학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와 자유와 책임과 고립과 같은 실존적 문제를 깊이 연구하고 삶의 깊이와 본질의 의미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실존적 대화나 치료를 통해서 개인의 삶의 선택과 결정과 지각을 높이고 불확실성과 고통을 나누며 의미 있는 삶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인관계의 심화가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관계를 통해서 타인과의 깊은 연결을 추구하고 이를 통해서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삶의 깊이를 느끼고 감정적 지원을 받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네 번째로 심리적 탄력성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도전을 겪으면서도 성장하고 의미를 찾는 능력입니다. 탄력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려운 상황을 경험하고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고 변화와 어려움을 통해서 개인의 강점과 지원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생애 사건과 통합을 이루는 것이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서 일어난 중대한 사건들을 자신의 이야기를 통합을 하고 이러한 경험들로부터 삶을 추출하고 삶의 깊이를 높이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은 자신의 경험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삶의 전체적인 내러티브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개인은 삶의 깊이를 증진할 수 있고 내면의 평화와 삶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집니다. 심리학적 접근을 활용해서 삶의 깊이를 추구하는 것은 중년기뿐만 아니라 모든 연령에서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삶의 깊이를 적극적 표현 방식을 통해서 중년의 미학을 아름답게 통합하고 승화시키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인생 레시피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요즘 장마철인데 곳곳에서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건강에 더 깊이 많은 관심을 갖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